진딧물 말씀드렸잖아요. 낯달맞이. 제가 지금은 거의 육안상 구십구 퍼센트는 사라졌어요. 동그리 애들 있죠. 동그리 애들은 우수수 떨어질 수, 패턴을 보면은 총체일 확률이 좀 높아요. 하지만 확신을 주기에는 요거 레드 다이아몬드 강추드립니다. 지금 수분이 좀 오버가 되거나 뭔가에 장애를 입어서 온도는 삼십팔 도 정도 찍었네. 집 베란다 거리대는 이 정도 수준 아닌데 장이 돔 형태로 닫혀 있잖아요. 아무리 구멍이 뚫려 있어도 고온이라 약재 처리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창금땡이도 깔끔하죠? 이뻐질 때라 껍질 벗겨서 팔아먹고, 제가 이거 오월달에 뿌리 건드려서 바로 비 맞았죠? 그날 분갈이 하자마자 비 맞추고 농도가 두 배입니다. 두 배 있을 때는 뜨거운 날 어떤 반응, 결론은 이상은 없지만 두둥. 이십사 년 유월 십삼 일 엊그제 삼육구 삼육구 유월 전후 제가 구 일날 쳤습니다. 구, 십, 십이, 십이, 십삼, 오 일차 밖에부터 안으로 한번 약을 치고 혹시나 어떤 피해라든가 해충의 밀도가 어떻게 줄었나. 제가 저녁에 그때 쳤을 때 진딧물 말씀드렸잖아요. 낯달맞이. 제가 어제 지나갈 때는 좀 붙어 있었거든요. 오늘은 또 없네. 얘네들 특성상 일부 또 날개가 있어가지고 도망가기도 해요. 어, 지금은 거의 육안상 구십구 퍼센트는 사라졌어요. 청불하고 다싹을 섞었으니까 다싹의 진딧물도 제거하는 능력이 있거든요. 청불도 뭐 진딧물의 효과도 있지만 다싹도 진딧물의 효과가 있어서 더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많이 사라졌다는 거. 전국의 애미님들 카네이션 말고 다육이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이제 입구 쪽이죠. 밖에는 제가 무차광 생노숙, 얘는 이제 겨울 초겨울까지 밖에 그대로 있는 애들이고요. 제가 팔아먹지 않는다면 <laughs> 여기 있는 애들은 팔아먹었다고 했죠. 그때 구일날 저녁에 약을 살포를 하고 차광을 안 했는데, 어, 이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라 저는 테스트를 하려고 한 것이지 무조건 차광하시면 좋습니다. 약액이 천천히 흡수해야 효과가 좋은 거고, 일소 피해 모르는 거예요. 특히 요런 동글동글 라울 포함한 그 미인류라고 하는 동그리 애들 있죠. 동그리 애들은 우수수 떨어질 수도 있어요. 가끔 그래요. 가끔. 그걸 약해라고 해야 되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런 증세를 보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땡빛에서 키우면 좀 안 되는 애들 두드리도 있고, 여러분들 금땡이 생빛에서 키우기 부담스러워 하잖아요. 금땡이도 있고 여기도 금땡이 있고, 현재 기준까지는 별 탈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밖에서 생 노숙하고 있는 장마 때도 그대로 둘 화이트 그린이, 여기는 햇빛이 아침부터 한 네 시 반 거의 하루 종일 햇빛이 들어옵니다. 현재 상태도 이상은 없습니다. 복랑금 이상 없고, 두들레아도 이상 없고, 여기 퍼프도 그렇고, 매장 안에를 다 쳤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장미도 괜찮고 두두리도 괜찮고, 여기가 요게 제가 엊그저께 뭔가 확실하게 잘 모르지만 패턴을 보면은 총채 흡즙하고도 비슷하고 뭔가 고여서 그랬을까라고도 의심이 되는데, 제가 생각하는 총채의 패턴이 이건데, 제일 중요한 거는 생장점을 제가 직접 총채벌레가 가해하는 것을 본 적이 없어요. 꽃에 있는 거 빼놓고. 그래서 추측만 하고 아무튼 약제를 살포하면 깨끗해지기도 합니다. 패턴을 보면은 총채일 확률이 좀 높아요. 하지만 확신을 주기에는 제가 아직 그런 데이터가 없습니다. 요거 중간 광고 요거 키울만 합니다. 제가 커팅해서 퐁당퐁당 하려고 새 뿌리 받고 있는데, 요거 레드 다이아몬드 강추드립니다. 지금은 이만 오천 원이고 나중에 좀 자리 잡으면 제가 조금 업하긴 할 건데, 새로 퐁당퐁당하고 새로 뿌리 받아서 안정화 시킨 다음에 필요하시면 제가 가을에 발송을 해드리고, 문제 생기면 알아서 환불이나 교환 조치 해드립니다. 지금 몇 개 안 남았네요. 이만 오천 원. 이쪽에 작은 분재 형태의 블루엘프도 잘 있고요. 이제 두들레아는 휴면입니다. 하우스에서 keeping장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두들레아는 이제 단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고온이에요. 하우스는 고온. 제라늄도 별 문제 없습니다. 라울도 이제 본격적인 단수가 들어가는데 십 년이 넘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일 무서운 게 라울이고 제일 쉬운 게 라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여름, 작년하고 재작년하고 제가 이, 삼 년 전 데이터, 제가 날씨를 따로 또 기록을 해놔요. 이날 어떻게 했나 대충 기록을 해놓는데 차이점이요, 너무 땡볕이야. 구름 한 점 없고 비가 없었어요. 올해 요번, 요번에, 요번 유월은 그런 패턴이고, 지난 거하고 지지난 이렇게 예전 유월달 데이터를 보니까 흐리고 비가 좀 잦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심리적으로 더 고온에 더 부담감이 더 증가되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다 장단점이 있어요. 오히려 이렇게 맑을 때는 병이 좀 오히려 적을 수도 있어. 하지만 벌레는 늘을 수도 있어요. 외부에서 비가 와야 일반 해충의 밀도도 좀 줄어들거든요. 그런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쪽 버클리금도 상태는 괜찮습니다. 청불하고 다싹을 혼용한 거 뉴스막 섞어서 그거를 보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미니벨금도 괜찮고요. 여러분들은 아직 제가 다싹이 테스트가 덜 됐으니까, 혼용 테스트는 덜 됐으니까 제가 그 청보라 노피엠, 노피엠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섞으실 분들 말씀드려요.
약물도 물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어느 정도 축축하게 하면 분명히 밑으로 떨어질 것이고, 샐러드볼, 아니 할로윈이구나. 이 줄 박힌 거 할로윈 철화가 약간 생기를 더 얻었네요. 하지만 하우스 지금 고온 몇 도인가 한번 볼까? 하우스 온도가 현재 온도로 이십팔 도 되고요. 지금 아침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정도 됐어요. 최고 온도는 삼십팔 도 정도 찍었네. 저 파란색 끄트머리 왼쪽 거 보면 여기가 지금 벽돌 언니 아들 제일 시원한 자리 바뀐데도 온도가 이렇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집 베란다 거리대는 이 정도 수준 아닌데 하우스는 밀폐형이다 보니까 천장이 돔 형태로 닫혀 있잖아요. 아무리 구멍이 뚫려 있어도 고온이라 약재 처리 상당히 조심하셔야 돼요. 제가 차광 차광 차광을 왜 잔소리처럼 말씀드리는 게 그런 이유예요. 그런 이유. 제가 그냥 완전 잔소리, 완전 잔소리. 한 방에 예방하려다가 딴 놈까지도 싹 잡아버린다고. 그러니까 무조건 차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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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에 하시고 최대한 시원한 날 골라서 하시고, 남들 다 하는데 나도 아우씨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세요. 니폰마리아도 상태는 괜찮습니다. 혹시나 아프리카 식물 구근류나 그런 괴근이라고 하는 그런 비슷한 애들에도 제가 일부러 테스트를 하는데요. 잎에 혹시 약간 잎이 뒤틀어지거나 따로 뭐 반점의 형태라든가 마르는 경우가 있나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어, 그렇게 별 이상은 없습니다. 하지만 무엇이든 완벽한 게 없으니까 무조건 처음 살포하는 거는 새끼 자신 없다, 잘 모르겠다 싶으면 요 새끼 한두 마리에도 칙칙 뿌려주시고 삼, 사 일, 오 일 뒤에 저처럼 반응을 보시고 이상이 있나 없나 체크하시고 확대를 하는 겁니다. 당임금도 아주 쌩쌩하니 잘 있습니다. 랜섬도 상태 좋고요. 창금땡이도 깔끔하죠? 이쪽에 선인장하고 습지아나 남봉옥이나 금땡이 애들까지, 그리고 일반 꽃피는 애들까지, 고질라 목단까지 괜찮습니다. 이뻐질 때라 껍질 벗겨서 팔아먹으려고 준비 중인 코노, 리톱스, 메셈류들, 여기 땡땡이 언니 아까 이게 왕 브루게리. 근데 아, 팔아먹을 게 있나 없나 모르겠네. 아무튼 얘네도 괜찮습니다. 겁내 크죠? 루비? 이쁘죠? 엉덩이 빵빵하고. 알라툼, 라툼. 하워시아 애들이야 뭐 무난히 뭐 다들 워낙 뭐 잘 자라는 애들이라 반땅반땅하니 좋습니다.
야외 무차광부터 해서 안에 하우스, 고온에 있는 하우스까지 한번 체크했고요. 하지만 날씨가 지금 예전하고 다르게 흐린 날이 별로 없어서 새벽 온도는 비슷하더라고요. 새벽 온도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이렇게 고온에 쨍하게 되면은 일소피해 화상, 애들 얼마나 힘들어하겠어요. 다육식물이 하루 종일 땡빛을 절대 좋아하는 게 아닙니다. 오전빛 동향이 진짜 제일 무난하고요. 오후에는 살짝 그늘을 해주시는 것도 좋은데, 다만 저는 이제 얘네들의 능력을 믿는 것이죠. <laughs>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지들이 적응을 해 가더라고요. 제가 이거 오월달에 뿌리 건드려서 바로 비 맞았죠? 그날 분갈이 하자마자 비 맞추고, 비가 또 몇 주 계속 왔잖아요. 그 상태에서 배합토의 비율도 그냥 이 번으로 한 겁니다. 판매용 이 번. 이 번으로 그냥 한 것이고, 아직까지는 괜찮은데 약을 묻었을 때, 이렇게 표피에 약이 묻었을 때 어떠한 문제, 반응, 일소피해, 대부분 일소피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태우는 거, 그런 게 있나 없나 체크를 한 것인데, 그래도 이게 다 기준이 되면 안 돼. 일반화가 할 수가 없습니다. 식물은 워낙 다양하니까. 제가 요번에 혼용했잖아요. 노피엠하고 다싹을 두 개를 섞었는데, 니오스마까지 이제 잘 풀어지고 흡수가 잘 되는, 그 다음에 정균작용하는 니오스마까지 풀었는데, 그렇게 되면 농도가 두 배입니다. 두 배 있을 때는 뜨거운 날 어떤 반응을 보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제가 올해 내년까지 테스트를 해보고 그 비중은 추천을 드리는데, 어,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거는 제가 그 겉표지에 써 있잖아요. 어, 노피엠하고 섞는 거, 그거를 더 추천을 드려요. 혼용은, 혼용을 그렇게 추천드리니까 그거는 제가 충분히 수년 동안 테스트를 한 것이고, 요번 거는 이게 요번이 고온기에는 처음이라고 제가 자꾸 강조하는 거, 물론 카페에는 지금 선수들 분들은 한번 해보시라고 했어요. 네, 그런 분들을 제외하고 본인에서 꾸준히 보시고 사용하셨던 분들을 제외하고는 상당한 주의를 하시라. 일반 약제도 마찬가지예요. 일반 약제도 충분히 테스트를 하고 확대하시는 게 기본입니다. 결론은 이상은 없지만 주의를 해야 될 시즌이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